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음, 마스크를 벗어놓은 게 있구나. 음. 자, 오늘은 여기 지금 우리야 최보살이 몇 년 됐냐? 한 십몇 년 됐지?
네?
여기 다닌 지 몇 년 됐어? 우리 대화사?
십오, 십오 년 십오 년.
십오 년 됐나? 어. 자,
그죠?
이게 어, 대화사의 어떤 어, 모범적인 사례고, 그리고 이 불교적으로는 모범적이지는 못해. 불교적으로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 대화사하고 모토가 맞아가지고 그냥 간절한 마음 내는 건 최고야. 이 어떤 어떤 성취라든가 간절한 마음들, 스님에 향한 마음들, 이런 마음들은 정말 간절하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대화사 기도법하고는 잘 맞지만 스님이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잘 따라와주고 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불교의 어떤 큰 교리라든가 그 어떤 그런 것들은 잘 모르셔. 십오 년 다니셔서도. 자, 그래서 어, 스님은 원래 어떤 불교적인 교리라든가 이런 것은 어, 별로 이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이 교리라든가 이런, 어, 이런 것들은 자기 어떤 틀에, 자기 조직에 맞게, 형식에 맞게 맞춰놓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병폐된 것들이 굉장히, 옛날에 무슨 뭐 옛날에 카톨릭 무슨 옛날에 무슨 뭐 구, 거기 뭐 그런데 뭐 천국행 티켓 팔고 막 그래가지고 개신교 생기고 막 어떤 그런 흐름들이 있었잖아요. 그 조직체들이 어떤, 어, 우리도 이 불교도 굉장히 변화가 오면서 어떤 조직에 맞게 흘러가고, 그리고 좀 자기 어떤 권력이 센 조직이 어떤 좌지우지 해버리고 이렇게 돼서 어, 조금은 어, 스님의, 스님의 입장에서는 어, 불국토 불, 불사 그냥 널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을 믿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부처님 말씀을 하고는 싶으나마 스님은 미약해요. 힘도 없고. 그래서 어떤, 어, 스님 나름대로의 그냥 아 그래 차라리 이럴 바에는 기도나 열심히 해가지고 기도로 성취하면 어, 좀 어느 정도, 어, 세가 확보되고 그런, 어, 그걸 방편이라 하지, 방편 기도로 해가지고 신도들을, 어, 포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바꿔가지고 어떤 조직이나 어떤 형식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얽매이지 않고 그냥 오로지 한 이십 년 기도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굉장히 절이 구두로 소문나는 거야. 아유, 거기 가면 스님께서 기도 열심히 해주셔. 자, 그리고 우리 아이 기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래도 안 한 것보다는 훨씬 낫고 편해지고 애가 변화가 오냐 안 오냐? 많이 오지? 유튜브로 소리 들리게 말봐. 대답해봐. 그지?
네, 네.
<laughs> 많이 변화가 와요. 그래서 어, 간절한 마음을 내면 변화가 되니까 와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님이 아, 형식보다는 그래도 간절한 마음을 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도를 포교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불국토불사를 이제 장엄하게 하고 있는 중이고, 이제 그렇지만 어, 이건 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어, 알아야만 어깨가 쓰고 뭐든지 그렇잖아요. 어, 강아지들도 자기 집 앞에서는 삼십 점 따고 들어가요. 내 집이 돼야 기도가 편해져요. 내 집 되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스님하고 편하게 이렇게, 어, 사십을 와가지고 얘 대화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 뭐 스님 존경하는 마음이라든가 이런 마음들은 기도 열심히 하시고 스님이 어떤 그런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은 자동적으로 아유 우리 스님 대단하신 분이고 내가 가르침을 받아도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면 되는 거고, 그렇지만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스님하고 너무 멀리 막 동떨어져 가지고 아이고 저, 어, 너무 위험이 있으셔가지고 너무 어려워 스님 너무 어려울 게 없는 거예요. 그것은 너무 어, 뭐 가까이 어떤 뭐 사생활적으로 막 이런 게 뭐 이렇게 어떤 뭐 그런 것보다도 어, 내면적인 건 스님이 다 알아야죠. 야 이렇게 간절한 마음들 있구나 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러면서 이렇게 내 집이 되는 거야. 스님하고 가까우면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선 아까 삼십 점 따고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칠십 점은 어떤, 어, 마음 내기에 따른 거고. 자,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스님 뭐 간절한 마음 내고 우리가 성실에 얽매이지 않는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어, 이 불교라는 것을 입문을 하면 뭔가를 알아야 그래도 조금 어깨도 편하고, 이 불교라는 게 왜 힘드냐면 조심스러움. 이 불교를 믿는 사람들은, 불교와 인연된 사람들은 어, 남한테 배려하는 마음들이 크신 분이에요. 또 거꾸로 남한테 타치받는다든가 남한테 어떤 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안 좋은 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내 자아가 굉장히 크신 분들이 불교라는 거에 인연되세요. 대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무, 어, 조금, 어, 모르는 상태에서 절에 갔다, 예를 들어가지고 뭐 관광지 같은 절에 무슨 뭐 통도사를 간다든가 뭐 송광사를 간다든가 뭐 그런 데 가요. 그러면 아무나 그 관광지로 문 열려 있기 때문에 아무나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불자분들은 그 마음 가서 어떤, 어, 참배를 한다든가 무슨 예경을 드린다든가 여러 가지 할 때 조금 알아야 그래도 가가지고 나는 불자니까 내가 대화사, 어, 신도니까 여기 와가지고도 이렇게, 어, 뭐 막말로 다 타종교를 믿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교회 다니던 성당 다니던 같이 관광지 가가지고 관광지식으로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 뭐 통도사 근처 가면 통도사 한번 들려보는 것도 괜찮잖아요. 이 기와장부터 해가지고 다 멋이야. 얼마나 멋스러워요. 그래도 조금은 알아야 우리가 가서 그래도 내 집처럼, 이 절들이라는 것은 다 내 집인 거예요. 절대로 어떤 개인 소유도 아니고 뭐 조계종 달려있어 조계종 뭐 조계종 스님들 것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 거예요. 옛부터 문화적으로 내려왔고, 그리고 어, 이 따지다 보면 어, 우리 거예요. 그러니까 가가지고 삐죽삐죽 탈 필요가 없어요. 간단해서 누가 뭐라 그러면 스님이, 스님 하세요. 스님이 내가 다 줬다고 얘기해 주세요. 대화사 스님이 다 불자님들에게 나눠줬다고 그러세요. 절들은. 그러니까 편하게 가시라는 거예요. 어떤 막혀있는 곳이 아니에요. 근데 그리고 조금의 어떤 예절 범절이라든가 이런 건 조금은 알고 가시면 돼요. 자, 우선 절이라는 게 다 어떤 어 우리가 들어가면 일주문이라는 데가 있고 어 기둥 두 개만 있어서 쭉 해가지고 일주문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해서. 자, 그리고 어 사천왕들이 쭉 있어가지고 또 사천왕문이 있는 데고, 들어간 입구들이 막 무섭게 사천왕들이 계시잖아요. 뭐 동서남북 사천왕이 더 계시고 쭉 들어가고, 자, 여기서 뭐 그 들어가는 입구에 부도탑들, 스님들 거기 돌아가신 스님들 부도탑들도 많이 계시고 있고. 자, 이렇게만 간단합니다. 절 예절은 어 우선 절 근처에 가면 좀 내 집인데 어 막 내 집인데 막 뛰어노르면 어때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내 집이니까 내 집이라는 곳은 경건한 곳이에요. 그리고 부처님이 계신 곳이고 부처님 도량이고, 그러니까 항상 차스라고 그래요. 손을 이렇게 딱 배꼽에다 놓고 이렇게 다니시면서, 아니면 너무 보폭을 크지 않게 천천히 이렇게 다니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서 어 너무 어 이 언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조심조심 막 어 안 쓰면 되고. 자, 그리고 어떤 부도탑이 있다든가 어떤 바위에 부처님이 이렇게 쭉 이렇게 뭐 이렇게 와불이 있다든가 여러 가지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그냥 다 부처인 거야. 모든 세상 만물이. 또 부처님 도량이니까 거기 부처가 더 기분, 부도탑이 뭐 탑 같은 거 있으면 모든 건 우리가 예경할 어떤 존재들인 거예요. 바위에서도 아이고 우리 부처님, 부도탑 있어도 스님, 그리고 뭐 일주문에서 일주문 다 들어가면서 이렇게 그냥 모든 거에 경배하는 거예요. 다 사물이 보이면 다 경배야. 그리고 뭐 큰 법당이다. 법당 앞에서도 쭉 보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봐야 될 것은 요것만 하시면 돼요. 대웅전이라는 곳이 있어요. 전이라고 써있죠. 대웅전. 우선 대웅전을 들어가실 때 항상 옆문을 사용하시면 돼요. 앞면에는 어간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스님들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문이고요. 옆문이 다 있어요. 대웅전에. 옆문에 들어가셔가지고 하고, 그리고 절에 갈 때 항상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천 원짜리 정도는 바꿔가지고 가세요. 뭐 여유가 있으시면 만 원짜리를 바꿔가지고 지폐를 다 바꿔가지고 다 가셔가지고 정각마다 불전함이 있어요. 그러면 천 원짜리 바꿔간 거 다 넣으면서 그냥 어 그냥 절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보시함에다 천 원이라도 넣고, 크게 뭐 관광지 가고 멀리 가는데 그 절에 가고 그러는데 어 그 금액은 이렇게 뭐랄까 부담 안스러울 거예요. 천 원짜리 정도는. 그리고 우리 대화사도 오실 때는 천 원짜리 바꿔가지고 어 정각에다가 이렇게 어 몇 군데 정각이 있으니까 가서 절해주세요. 이렇게 스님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입구에 큰 절 같은 경우는 뭐 향이라든가 초를 팔고 있어요. 그러면 이 향이라는 것은 꽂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밑에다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안 꽂혀 있으면 뭐 한두 개 켤 수도 있겠지만, 어 그리고 어 너무 여기에 내, 내 초를 켜야지 뭐 초 내려가지고 막 내 초를 올리고 막 초 여기다 놓으시면 다 켜져요. 입구에다가 초 놓는 데도 다 있을 거예요. 큰 절들은. 그러니까 초라든가 향 같은 것은 내가 굳이 안 피고 갖다만 법당에다만 놓으셔도 킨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막 집착, 어떤 분들은 막 향도 막 열 개씩 피시는 분이 있어요. 뭐 식구대로 다 피고. 절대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향도 하나만 피시면 돼요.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마음마저도 그냥 경건한 마음이 되고, 이렇게 정각들 그 다음에 또 대웅전을 딱 돌아가지고 나오셔가지고 딱 자수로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부처님 어떠한 어, 생애를 생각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내 자신도 굉장히 경건해져요. 절에 가시면. 그래서 절에 다니면서 이렇게 마음 되고, 그리고 이제 어, 좀 옛날 절 같은 경우, 우리 절 같은 경우 특히 어떤 어, 독성이나 산신, 어, 칠성을 굉장히 기도를, 방편의 기도를 하는 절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되게 산신각이 있단 말이에요. 대부분 절들이. 그 산신각에 가서 절하시고 이제 정각들 다 돈 다음에 뭐 명부전이라고 지장보살님 모시는 곳이 있어요. 명부전이라든가 원통전 관세음보살님 모시는 곳도 있고, 자, 그 두 개가 대표적으로 있을 거예요. 그럼 거기 가서 참배하고 예경 올리고 여러 가지 그렇게 하시고, 이제 한 바퀴 돌면 또 절 뒤에 가면 산신각이라는 곳이 있어요. 되게 어, 이 산신각이 옛날 절은 조그만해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산왕 대신 좀 찾으시고 그렇게 하고 이제 한 바퀴 싹 경건한 마음으로 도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절 여절 이렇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그리고 큰 절에서도 뭐 사십 대 이 시간에 가면 되게 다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뒤에 조용히 가셔가지고 이렇게 조용히 해가지고 예경 같이 들이시고 조용히 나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꼬맹이 스님이든 가사를 입다든가 승복을 입고 있으면 항상 이걸 반배라고 그래요. 크게 하는 걸 이제 한 배라고 그러고, 이걸 반배, 반배 올림, 반배로 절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아이고 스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씁쓸해하지 마세요. 그럼 스님들 잘 인사 받아주셔요. 그래가지고 인사하시고 이제 존중하는 마음으로 이제 구두를 닦으시고, 자, 부처님의 다리가 되어주시고 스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원래는 어, 이 뭐랄까 되게 성불하세요 이렇게 절을 하는데, 성불이라는 말은 쓰시는 게 아닌 거예요. 원래는요. 성불하시, 성불하세요 이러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절하시면 돼요. 뭐 성불하세요 이것도, 이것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우리 절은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또, 어, 집에서 조그마한 쌀봉투 같은 거 갖다 올리셔도 되고, 쌀 같은 거, 뭐 조그마한 거 뭐 이십 킬로그램짜리나 뭐 십 킬로그램짜리 사가지고 갖다 올리셔도 되고, 쌀 같은 거 공양, 어, 공양을 올리는 거죠. 그런 마음 내는 것도 중요해요. 절은 그렇게 하시고, 어, 이제 중요한 건 내 의복이, 어, 옛날 같은 경우는 화장도 못하게 하고 절에 갈 때는 이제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근데 지금은 화장 안 한 사람이 없을, 화장들 안 하셨나 보다, 그제? 마스크를 써가 잘 모르잖아, 그제? 근데 화장을 조금 하셔도 돼요. 화장하셔도 되고 옷을 예쁘게 입고 가셔도 되고. 자, 하지만 이제 주 목적이 절에 가는 거다. 뭐 대화사를 온다. 이제 절에 간다. 그러면 어, 이 뭐랄까 개량 한복들이 있어요. 개량 한복을 입으시고, 어, 저기 법복이라고 유-, 예, 인터넷에 치면 개량 한복들 예쁜 거 많이 나와요. 예, 금액은 얼마 안 가요. 그러니까 바지라도 법복 입고 다니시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것도 맞들이면 법복도 좋은 거 예쁜 것들 많아가지고 패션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스님은 법복 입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스님 입장에서는 의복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어, 의복이 다 돼요. 이 의복이 약하면 좀 꿉꿉한 부분이 있어. 아, 절에 다 법복들 입고 계신다. 나만 혼자 뭐 이런 것도 있고, 너무 뭐 파인 뭐 꼬대나시 막 이런 거 입고 이런 그 애매하다고. 근데 깨끗하게 반팔이라든가 여기다 법복 바지 딱 입고 있으면 단정해 보이고 사람이 뭔가, 어, 깨끗해 보여요. 그리고 절, 어, 내가 법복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 말도 조심하게 되고 우리가 험한 말이 안 나와요. 참 좋은 얘기가 나오고 어떤 칭찬이라든가 어떤, 어, 남한테 어떤 베푸는 그런 말들을 할 수가 있어요. 행동도 그렇고 막 할 수가 없다고요. 좀 조심조심 이렇게. 그래서 승복이, 스님도 승복을 일절 안 벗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냥 일반 식당에 갈 때도 스님 승복 입고 갑니다. 그냥 그래야 모든 게 조심스럽고 스님의 입장에서, 그리고 어떤 그 마음내미 한치도 벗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스님들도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그냥 사복 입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로 스님은 사복을 안 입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승복만 입고 다니시고, 입고 다녀요. 여러분들도 좀 기왕이면, 어, 의복은 법복을 하나, 하나씩 구입하셔가지고 법복 입고 위에 티 같은 거 딱 입고 그렇게 하고 절 다니시면, 그리고 가방, 절가방 있잖아요. 절가방. 그리고 좀 다니시다가 절가방 필요하시면 우리 법사님한테 얘기하세요. 내가 절가방은, 어, 다니시면 무료로 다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법요지라고 법요집이 있어요. 책 우리 대화사 법요집이 있는데 이것도 스님이 직접 만든 거예요. 그냥 글씨 크게 해가지고 우리가, 어, 조그마한 이만한 책이 아니고 크게 만들어 십육 절, 이십, 이십 절인가 큰 걸로 해가지고 조금 활자를 크게 해서 우리 좀 노안이 되셔도 글씨를 잘 보게. 지금 어떤, 어, 우리 법사님 한 분이 또 법보시라고 그래요. 이렇게 스님 말, 어, 부처님 말씀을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거 법보시 하셔가지고 또 한 개씩 나눠주실 거고, 또 처음에 오신 분들 스님이, 어, 이렇게 잘 하실 것 같으면 이렇게 백팔 염주도 스님이 다 드립니다. 그러니까 법요짐이라, 어, 이 백팔, 어, 염주나 그리고 절가방은 스님이 해결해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하셔서 스님과 대화사와 인연 되시면, 어, 이익도 있고 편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냥 그것도 어려우시면 우리 저기 우리 최보살처럼 그냥 마음만 내셔. 그냥 열심히 스님이 와라 그러면 오늘 법회다 그러면 오고 <laughs> 그렇게 야 무슨 기-, 칠석기도 있다 그러면 칠석기도가 뭔지도 모르지만 그냥 올리고 열심히 그러고 <laughs> 이십 년을 이렇게 견디고 넘어오는 거예요. <laughs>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게 진실한 것은 다 통해요. 정말로 정말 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한치도 어떤 나태하지 않고 조금의 어떤 뭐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곤란도 없고 마, 마장에도 들게 되고 어떤 좀, 좀 나태함도 있어요. 근데 기도 생활 십 년, 이십 년 하시다 보면 정말로 어떤 몸과 마음이 청결해지고 그리고 내 주변이 싹 변하고 좋은 인연이 들고 끼리끼리 논다 그러죠. 스님은 절대로 그걸 인-, 압니다. 계속. 그리고 말로 맨날 이게 막 말로 흥분해가지고 말로 이렇게 상처 주고 상처받으면서 계속 모임을 갖고 막 이러시는 분들 나중에 말년에 정말로 안 좋습니다. 한 이십 년, 삼십 년 보니까 그 모임들에 있는 사람들이 다 힘들어지고 다 어려워져 버리더라고. 그래서 스님이 초창기 때도 그래. 아우, 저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만나기만 하면 참 남 구설이나 얘기하고 남, 남이나 씹고 그러면서 막 그 쾌락을 느끼고 남 얘기하면서 막 흥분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한 이십 년 되니까 그 사람들이 다 망가져 있어요. 끝은 안 좋아요. 뭐 돈으로 망가진 건 아니라고도 인생들이 다 망가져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런 말이나 몸이나 이런 걸로 어떤 쾌락을 딴다든가 끼리끼리 어떤 그런 종자는 만들지 마십시오. 그냥 정말로 선량한 부처님의 종자로서만 여러분들이 생활하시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행복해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까지도 행복해지고 아이들도 나를 바라보고 나는 아이들을 위하고 이런 진정한 가족, 결혼해가지고도 좋은 배우자가 와서 끼리끼리라고 그랬잖아요. 좋은 배우자가 와서 내 며느리, 내 어떤 사위가 진정으로 나를 위하고 나는 또 그이들을 미워하지 않고 그들이 이렇든 저렇든 그들이 정말로 단란하게 살아갈 수 있게 우리 가족들, 우리 아이들까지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대화사 기도법인 거예요. 간절한 마음 내밉니다. 그렇게 하시고 좀, 어, 불교는 어렵지 않다 이렇게 아시고 여러분들, 어, 열심히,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스님한테 직접 오셔가지고, 스님 멀은 스님이 아니고 가까운 스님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막 으흠 이런 스님이 아니고 예 보살님 이런 게 힘들어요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스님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좀 궁금한 사항이라든가 있으면 스님도 이렇게 편하게 기도할 수 있게 어떤 길잡이가 되어주려고 합니다. 마중물도 되어주고 여러분들의, 그러니까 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진짜 부처님의 우리 대화사는 불국토, 어, 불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여러분들은 그 안에서 같이 마음냄을 하시는 불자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열심히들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고맙습니다.